여러분 안녕하세요. 25년은 을사년 뱀띠 해입니다. 뱀띠해를 맞이해서 제가 각 태어난 생일별로 그러니까 일주별로 생일은 일주를 나타내는 겁니다. 일주별로 해서 25년 을사년 운세, 운기를 알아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신금의 기운을 갖고 태어나신 분들 운세를 알아볼 거고요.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좀 자세하고 깊이 있게 상담을 원하시고 25년 운세를 알고 싶다 하시는 분은 위에 전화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 전화번호가 나와 있고요. 또 사무실은 경기도 수원 밑에 병점이라고 있습니다. 병점역 앞에니까 혹시 그쪽에 가까우신 분들 상담 원하시면 미리 일주일 전에 예약을 할 수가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아니면 전화로도 운세 상담이 가능하니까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25년 을사년 뱀띠해 각 태어난 생일별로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60갑자가 있습니다. 60갑자는 주로 이제 여러분들 회갑, 환갑 이거 들어보셨겠지만 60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60개가 한 바퀴 돌면 60년이 걸려서 환갑이 들어오잖아요. 그런데 태어난 날 생일도 60갑자로 봅니다. 그래서 생일 일주를 60갑자로 보는데 보통 두 달에 한 번씩 들어오게 되죠. 그래서 제가 여기 왼쪽에 붉은색 바탕으로 되어 있는 것은 이미 다 영상을 올려놓은 거고요. 지난 시간 신미일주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갑을, 병정, 무기, 경, 신미 여기까지 했습니다. 물론 신해 일주, 계해 일주도 했고요. 이번 시간에는 신사일에 태어나신 분들 생일이 자기가 태어난 날이 신사일이다. 사주에서는 신사일주라고 합니다. 신사일주를 갖고 태어나신 분들의 25년 을사년 뱀띠의 운세를 알아볼까 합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봤을 때 큰 틀에서 말씀드리는 것이니까 여러분들께서 혹시 이걸 보시고 좀 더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알고 싶다 그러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전화번호 나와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좋겠고요. 이번 시간에서는 이제 신사일에 태어나신 분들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신사일주 여러분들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여성분들 신사일주 여성분들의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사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 특히 가을에 태어나신 분들은 남편운, 남편덕이 좋고요.
그렇지만 여름에 태어나신 분들은 좀 불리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면 을사년은 을이라는 것은 신사일주 여러분들한테는 편재, 돈복, 횡재운, 뜻하지 않은 돈복이 횡재수잖아요. 그게 들어오기도 하고요. 사라는 것은 이제 뭐 직장, 명예, 남자 이런 부분인데 태어난 날이 신사일인데 을사년이다. 그러면 사실은 조금 불리한 부분도 있습니다. 신미일주 할 때는 신미일주는 좀 괜찮다고 말씀드렸는데 신사일주 같은 경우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이동과 변동수도 많게 되고요. 또 새로운 인연도 나타나게 되고 좀 약간 복잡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사일주 여성분들은 뭐 외모도 좀 좋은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쁘장하고 외모가 좋은 분들이 많은데 남자들이 주변에 많습니다. 그런데 여름생은 더 남자 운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여름생 같은 경우는 오히려 남성운이 좀 불리합니다. 그래서 아주 좋은 건 아니에요. 여름생 같은 경우는. 그리고 25년에는 이동수나 변동수가 좀 많은 한 해입니다. 그래서 뭔가 움직임이 있게 되고 양력으로는 5월경이나 또 양력 11월경 그때 움직이고 많이 일들이 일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문서운은 좀 보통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렇지만 섣불리 움직이면 불리합니다. 그래서 차라리 25년 움직이기보다는 좀 더 때를 기다리고 참고 인내하고 뭔가 할 일이 있으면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고 알아보는 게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투자나 매매, 거래 그런 것은 크게 이득은 없지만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움직이면 그만큼은 들어오지만 아주 뭐 긍정적이다, 아주 좋다 이렇게 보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은 있어요. 그리고 부부 사이도 뜻하지 않은 갈등 요소가 생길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유부녀 아니면 미혼 싱글인데도 주변에 새로운 남성, 이성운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뜻하지 않게 남자 문제에 연루가 돼서 그로 인해서 부부 사이 아니면 애인 사이 이런 갈등 요소가 증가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잘 살펴보셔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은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은 주의가 좀 필요하고요. 호흡기, 대장 이런 쪽은 좀 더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평소 내가 건강이 그닥 그렇게 좋지 않은 사람이다, 그런 분들은 좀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미혼자나 싱글은 새로운 인연이 나타나고 결혼 후는 보통이에요. 그래서 뭐 새로운 인연이 나타난다고 해서 모든 게 다 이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만약에 있다 그러면 조금 더 내가 좀 살펴보고 이 사람하고 제대로 잘 갈 것인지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행운의 방향은 서쪽이나 북쪽으로 움직이면 좀 길합니다. 그래서 서쪽이나 북쪽으로 움직이고 예를 들어 가지고 자기가 특히 여름생이다 그러면 특별하게 더 북쪽이 좀 더 유리합니다. 그런데 남쪽은 불리해요. 그래서 신사일주 여러분들이 을사년에 남쪽으로 움직이는 것은 권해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그리고 동남쪽도 아주 그렇게 좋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참고해서 움직인다고 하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알고 싶다 하시면 일단 다시 앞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전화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사일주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여성하고 약간의 차이점이 있어요. 사주가 똑같은 날 태어나도 남자와 여자는 좀 다른 부분이 좀 많이 있습니다. 신사일주 여성분한테 인기가 좀 많은 남자들이 많고, 하지만 좀 예민하고 한편으로 또 소극적인 사람들도 의외로 많습니다. 그리고 정신적으로 불안증세, 스트레스 이런 걸 많이 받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그렇게 긍정적인 건 아닙니다. 다만 25년 을사년 투자나 매매는 대체로 좀 좋은 편이에요. 그리고 내가 뭔가 투자를 하면 적극적으로 움직이면 뜻하지 않은 횡재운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돈복은 들어오는 해입니다. 남성분들은 뭐 복권 많이 산다든지 아니면 사행성 이런 걸 많이 할 텐데 그런 측면에도 뜻하지 않은 이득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부 사이는 특별한 문제는 없지만 생각지도 못한 갈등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그닥 이렇게 좋은 편은 아니고, 또 여기 을사년의 을목은 남성분들한테 이성운인데 그 이성운이 긍정적으로 작용하기보다는 괜히 부부 갈등이라든지 생각지도 못한 돈이 오히려 여성 때문에 나간다라든지 그런 부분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그렇게 긍정적이지는 않습니다. 문서운은 특별한 문제는 없어요. 하지만 좀 더 때를 기다리고 내가 섣불리 움직이기보다는 조금 알아볼 거 알아보고 좀 기다리는 게 좋다. 너무 빨리 움직이면 불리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는 게 좋겠다. 직장일은 생각보다 스트레스가 많이 증가하는 한 해입니다. 일도 많아져요. 내가 할 일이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어렵고 스트레스 받지만 승진이나 이런 부분 좋고 또 이동수도 있어요. 승진, 이동수 이런 거 부분은 나쁘다고 볼 수는 없는데 일단은 약간은 그런 측면에서는 좀 불리하긴 하지만 승진운 측면에서는 좋겠죠.
그리고 여행이나 이동, 이사 이런 문제가 많이 있을 수 있고요. 특히 하반기에 움직임이 있어요. 하반기에. 그래서 하반기에 움직이는 건 괜찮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께서 하반기에 내가 뭔가 움직이고 이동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움직이는 건 좋습니다. 건강은 평소 지병이 있는 사람들은 좀 불리하고요. 대장이나 기관지, 호흡기 이런 쪽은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 평소 내가 담배 많이 핀다. 그리고 평소 대장이 안 좋다. 기관지, 호흡기 안 좋다. 이런 남성분들, 담배 특히 피시는 분들은 좀 더 주의하고, 또 연세가 60대, 70대, 80대 이렇게 나이가 많을수록 좀 불리합니다. 그래서 나이가 많은 분들은 그런 부분을 좀 주의하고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행운의 방향은 서쪽이나 북쪽으로 움직이는 것이 유리하고요. 남쪽은 좀 불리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행운의 방향은 서쪽이나 북쪽으로 움직여라. 그리고 남쪽은 피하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이 신사일의 신은 금의 기운인데 화기가 좀 강하게 들어오다 보면 결국 남쪽은 화의 기운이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 금의 기운은 녹아버리게 돼요. 그러니까 내가 금의 날에 태어났는데 불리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스트레스도 증가하게 되고 좀 안 좋을 수 있어요. 건강 문제도. 그래서 그런 부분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신사일주 여러분들, 남성분이나 여성분들 25년 을사년 뱀띠에, 왜냐면 태어난 날이 뱀의 날에 태어났는데 또 뱀띠 해가 들어오는 겁니다. 다 뱀띠에 좋은 일 많이 생기시고 건강하시고 복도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울러서 영상이 좋았다고 하면 주변 사람들한테 이 영상을 같이 공유해서 같이 보신다고 하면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신사일주 화이팅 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대박나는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